안녕하세요. 웨더뉴스 김지수입니다. 오늘 아홉 시 기준 강한 중형급 태풍인 제십칠 호 태풍 타파가 일본 오키나와 서쪽 해상을 지나 점차 북상하고 있습니다. 점차 태풍 타파의 영향권에 들기 시작하면서 모레 오전까지 태풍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일요일인 내일 오후에는 제주도 동쪽 해상을 지나 밤에는 부산 앞바다를 통과하겠고 모레 오전에는 동해상으로 이동하며 점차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모레 오전까지 제주도에는 백오십에서 사백 밀리미터, 제주 산지에는 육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 영동과 경상도, 전남에는 백에서 삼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오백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중북부 지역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에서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점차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태풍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겠고요. 해안과 산지, 도서 지역에서는 초속 사십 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초속 이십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되면서 저지대 침수 및 유리창과 가로수, 구조물 붕괴 등 큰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태풍특보였습니다.